아그 맛있죠? <laughs> 아그 잘 먹어. 아그 잘 먹어요. 아그 잘 먹어요. 비트도 먹고 비트. 아그 잘 먹어. 아그 잘 먹어. 리조또. 오, 그 잘 먹어요. 우리 솔이. 아그 잘 먹어요. 고구마. 고구마. 아그 달콤해. 아그 달콤해. <laughs> 리조또. 어그 잘 먹어. 아그 잘 먹어요. 아보카도. 오, 그 잘 먹어요. 아그 잘 먹어요. <laughs> 아그 잘 먹어요. 리조또. 아그 잘 먹어요.